안녕하세요. 경제 블로거 포키입니다. 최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대규모 유상증자 계획이 금융감독원 금감원의 제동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기업의 자금 조달 방식과 투자자 보호 측면에서 중요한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이번 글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유상증자와 금감원의 대응, 그리고 유사한 사례들을 살펴보며 우리 주식시장의 제도적 보완 필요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유상증자 계획과 금감원의 대응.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2025년 3월 20일 3조 6천억 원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는 한국 주식시장 역사상 최대 규모의 유상증자로 방산산업 분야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대규모 투자 자금을 마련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해외 방산 분야에 1조 6천억 원, 국내 방산 분야에 9천억 원, 해외 조선 분야에 8천억 원, 그리고 무인기 엔진 개발에 3천억 원을 투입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대규모 유상증자 발표는 주주들의 지분 희석과 주가 하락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실제로 유상증자 발표 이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는 급락하였으며 이는 투자자들의 불만을 야기했습니다. 금융감독원 금감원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유상증자 계획에 대해 중점심사 대상으로 선정하고 증권신고서에 대한 정정 요구를 하였습니다. 금감원은 유상증자의 당위성, 주주 소통 절차, 자금 사용 목적 등에 대한 정보가 투자자들의 합리적 판단을 내리기에 부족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특히 유상증자 직전에 이루어진 1조 3천억 원 규모의 한화오션 지분 매입에 대한 명확한 소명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2. 금감원의 유상증자 중점심사 제도. 금감원은 대규모 유상증자가 주주들의 권익을 훼손할 우려가 있다는 점에서 유상증자 중점심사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이 제도는 기업이 유상증자를 통해 대규모 자금을 조달할 경우 그 당위성과 자금 사용 계획, 주주 소통 절차 등을 면밀히 심사하여 투자자 보호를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의 자금 조달 과정에서의 투명성을 높이고 주주들의 권익을 보호하고자 합니다. 금감원은 다음과 같은 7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중점심사 대상을 선정합니다. 1. 주식 가치 희석화 우려. 대규모 증자로 인해 기존 주주의 주식 가치가 크게 희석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 2. 일반 주주 권익 훼손 가능성. 유상증자가 소수주주나 특정 이해관계자에게만 유리하게 작용하여 일반 주주의 권익이 침해될 우려가 있는 경우. 3. 재무 위험 과다. 기업의 재무 상태가 악화되어 유상증자를 통한 자금 조달이 기업의 재무 건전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우. 4. 주관사의 주의 의무 소홀. 유상증자 과정에서 주관사가 적절한 실사를 수행하지 않았거나 그 의무를 소홀히 한 경우. 5. 신사업 투자와의 연관성 부족. 조달된 자금의 사용 목적이 명확하지 않거나 기존 사업과의 연관성이 부족하여 투자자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는 경우. 6. 경영권 분쟁 소송 진행 여부. 기업이 현재 경영권 분쟁이나 소송에 휘말려 있어 유상증자가 이러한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될 우려가 있는 경우.
7. 최근 재무실적 부진. 최근 3년간 연속적으로 재무실적이 부진하거나 재무구조가 악화된 기업이 유상증자를 추진하는 경우. 3. 다른 기업들의 유상증자 제동 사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사례 외에도 금감원이 기업들의 유상증자 계획에 제동을 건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기업의 자금 조달 방식이 투자자 보호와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1. 고려아연의 유상증자 사례. 유상증자 규모 및 목적. 고려아연은 2024년 10월 30일 약 2조 5천억 원 규모의 일반 공모 방식 유상증자를 결정하였습니다. 이는 발행주식 수의 20%에 해당하는 373만 2650주를 모집하는 대규모 증자였습니다. 유상증자의 주요 목적은 주주 기반 확대와 기업 경영의 투명성 제고였습니다. MBK 파트너스와의 경영권 분쟁이 있던 상황에서 강행하려 하던 유상증자였습니다. 금감원의 제동 및 이유. 금감원은 고려아연의 유상증자 결정에 대해 증권신고서 정정을 요구하였습니다. 주된 이유는 유상증자의 목적과 필요성에 대한 상세한 설명 부족, 주주가치 희석 우려, 그리고 대규모 증자로 인한 시장 영향 등이었습니다. 유상증자 결과. 고려아연은 금감원의 정정 요구를 수용하여 유상증자 계획을 철회하였습니다. 2. 금양의 유상증자 사례. 유상증자 규모 및 목적. 금양은 2024년 2차전지 사업 확대를 위한 자금 조달 목적으로 유상증자를 계획하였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증자 규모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금감원의 제동 및 이유. 금감원은 금양의 유상증자 계획에 대해 자금 사용 계획의 구체성 부족과 주주가치 희석 우려를 이유로 증권신고서 정정을 요구하였습니다. 이러한 지적에 따라 금양은 유상증자 계획을 철회하였습니다. 유상증자 결과 및 주가 영향. 유상증자 철회 이후 금양의 주가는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보였으나 계속해서 경쟁력이 약화되며 현재 상장 폐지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3. 이수페타시스의 유상증자 사례. 유상증자 규모 및 목적. 이수페타시스는 2024년 12월 5,500억 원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자금은 2차전지 소재 기업인 제2호의 지분 인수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금감원의 제동 및 이유. 금감원은 이수페타시스의 유상증자 계획에 대해 투자자 보호와 시장 안정성 측면에서 증권신고서 정정을 요구하였습니다. 주된 이유는 대규모 증자로 인한 주주가치 희석 우려와 자금 사용 목적의 구체성 부족 등이었습니다. 유상증자 결과 및 주가 영향. 이수페타시스는 금감원의 정정 요구를 수용하여 증권신고서를 수정 제출하였으며 최종적으로 유상증자를 강행하였습니다. 유상증자 발표 이후 주가는 하락세를 보였으며 투자자들의 반발이 있었습니다. 4. 현대차증권의 유상증자 사례. 유상증자 규모 및 목적. 현대차증권은 2024년 11월 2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발표하였습니다. 자금 사용 목적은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금감원의 제동 및 이유. 금감원은 현대차증권의 유상증자 계획에 대해 증권신고서 정정을 요구하였습니다. 주된 이유는 투자 위험 요소의 상세한 기재 부족과 주주가치 희석 우려 등이었습니다. 유상증자 결과 및 주가 영향. 현대차증권은 금감원의 정정 요구를 수용하여 증권신고서를 수정 제출하였으며 최종적으로 유상증자를 진행하였습니다. 유상증자 발표 이후 주가는 하락세 마이너스 13%, 24년 11월 27일 종가 기준을 보였으며 투자자들의 반발이 있었습니다. 4. 결론. 한국의 유상증자 시스템 이대로는 안된다. 지금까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비롯해 고려아연, 금양, 이수페타시스, 현대차증권 등 국내 주요 기업들의 유상증자 사례와 이에 대한 금융감독원 금감원의 대응을 살펴보았습니다. 최근 한국 주식시장에서 대규모 유상증자가 빈번하게 이루어지면서 기업 성장과 자금 확보라는 긍정적인 목적에도 불구하고 투자자 피해, 지분 희석, 주가 하락이라는 부정적 효과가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점은 유상증자 결정 과정에서 기업이 주주들의 권익과 시장 신뢰를 충분히 고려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상당수의 국내 기업들이 명확한 자금 사용 목적이나 투자 계획 없이 유상증자를 추진하면서 기존 주주들의 신뢰를 크게 훼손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주가 하락뿐 아니라 기업 이미지에도 장기적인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미국 등 해외 주요 국가와 비교했을 때 한국은 제도적으로 유상증자에 대한 규제가 상대적으로 느슨하다는 점입니다. 미국에서는 유상증자 계획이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엄격한 승인 과정을 통과해야만 가능합니다. 이 과정에서 기업은 자금 사용 목적, 투자 계획의 타당성, 시장에 미칠 영향 등 투자자에게 반드시 투명하고 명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이러한 과정이 상대적으로 간단해 기업이 손쉽게 자금을 조달할 수 있지만 이는 결국 투자자 보호가 소홀해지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금감원이 도입한 유상증자 중점심사 제도는 매우 시의적절한 조치입니다. 이 제도는 대규모 증자 과정에서의 투명성 부족, 자금 사용 계획의 불명확성, 주주가치 훼손 가능성 등을 면밀히 점검하여 무분별한 유상증자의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실제 고려아연이나 금양처럼 이 제도를 통해 무리한 증자를 사전에 막은 사례들이 나타나면서 금감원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감원의 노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보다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유상증자 관련 법적 제도적 보완이 필요합니다. 유상증자 과정에서의 주주 승인 절차를 강화하거나 기업이 명확한 자금 조달 목적과 구체적인 사용 계획을 반드시 공시하도록 법적 의무를 부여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업의 책임성을 강화하고 시장 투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